레디 액션. 우리 만난 적 없지?
네?
우리 만난 적 없다고.
전 한 번 뵌 적 있어요.
어디서?
청담동 태국 레스토랑에서요.
장난 아니었겠다. 나 엄청 먹는데.
좀 드시더라고.
나 궁금한 거 있는데 혈액형이 뭐야? 아니, 내가 맞춰볼게. A지.
네. 어떤데요?
A가 몸 좀 사리지. 생각 많고 소심하다고 하는데 내가 A거든?
아,
별자리 뭐야?
참 궁금한 거 많으시네.
뭐야? 별자리 뭐야?
쌍둥이요.
쌍둥이? 쌍둥이가 딱 변덕인데 어떡하냐? 사치 심하고 합리화 많고 비현실적이고 쌍둥이였구나.
좋은 건 없어요?
좋은 거 있지. 좋은 게 왜 없겠어. 능력. 능력 있지. 사치 심하니까. 사랑 이용한다? 사랑 이용해. 태도도 계산적이고. <laughs> 야, 너 어떡하냐. 다 갖췄다, 야야. 우리 만난 적 없지?
에?
우리 만난 적 없다고.
전 한 번 뵌 적 있어요.
어디서?
청담동 태국 레스토랑에서요.
장난 아니었겠다. 나 엄청 먹는데.
좀 드시더라고.
나 궁금한 거 있는데 혈액형이 뭐야? 아, 내가 맞춰볼게. A지.
네. 어떤데요?
A가 몸 좀 사리지. 생각 많고 소심하다고 하는데 내가 A거든?
아,
별자리 뭐야?
궁금한 것 참 많으시네.
뭐야? 별자리 뭐야?
쌍둥이요.
쌍둥이? 쌍둥이가 딱 변덕인데. 어떡하냐? 사치 심하고 기회 잘 잡고.
좋은 건 없어요?
좋은 거 있겠지? 좋은 게 왜 없겠어? 능력. 사치 심하니까 능력 있잖아. 사랑 이용한다? 사랑 이용해. 태도도 계산적이고. <laughs> 어떡하냐? 너 다 갖췄다, 야. 갓.